아, <laughs> 어찌저찌 하다가 이제 좋은 분이신 것 같아서 얻어 탔습니다. 약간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잘 탄 것 같아요. What's your name?
Батзориг.
바트 제르크. 어, сайн байна уу.
Сайн байна уу?
<laughs> 아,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Yeah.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어. 이게 자연이네. 오. 아, 근데 숙소는 마음에 들어. 되게 이뻐. 딱 내가 원했던 감성. 아까 화장실이랑 투어 물어보려고 갔는데 화장실 설명해 주면서 갑자기 이제 저기 직원분이 번역기를 하나 보여주는 거예요. 방을 업그레이드 해도 돈을 받지 않을게요 해서 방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어우, 너무 좋고. 침대가 더 좋아졌다. 더 넓어졌다. 바닥이 따뜻하다. 아주 좋아요. 근데 너무 높다. 아니, 할 수 있어. 별거 아니야. 하기로 했으면 갔다 와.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아, 괜히 올라갔다 했나? 자, 이제 하산합니다. 몽골 때 주의점. 똥을 조심해라. 아주 신선한 똥들이 많다. 혹시 몰라서 제가 잠바를 갖고 왔는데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죠. 그리고 오늘 여기서 내가 원하는 은하수를 볼 수 있기를 빕니다.
딱 그 맛이. 면에 그냥 고기 넣은 맛. <laughs> 든든하게. 날이 어두워졌습니다. 별 보고 싶은 사람 그림자. 현재 시간 7시 40분. 밖은 흐립니다. 별이 뜨긴 했는데 한두 개 보이는데 그래도 8시쯤에는 구름이 좀 많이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한번 준비는 해볼게요. 아, 제가 저기 밖을 나가려 그랬는데 안에 잠겨있는 이슈로. 오케이. 그냥 밀가루 빵이에요. 잼이 맛있는데? 이게 Mongolian milk tea라거든요. 그냥 기름이 떠있는 우유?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이지? 이건 죽 같은 건데 맛 신기한데?
말 탈 때 장갑이 필요하다.
가름대로.
안녕하세요.
Тийм битээ асууж.
오늘 제가 말 riding 할 곳입니다. 몽골 말들입니다. 묶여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많이 피곤해 보이네요. 어, hi. <laughs> 아, 귀여워. 좀 귀엽다. 귀엽다. 어. 아, 어우, 귀여워. 엄청 온순하다고 했는데 진짜 엄청 착하다. 제가 탈 말입니다. 했어? 오, 씨. 오, 씨. 오. 얘네도 춥겠다. 약간 미안한데? 오.
Change hand.
아, left, right. 아, 오케이.
Change hand.
아, change, 아, 오케이.
Stop.
Stop. 아, stop.
Yeah. Right.
Right.
Left.
아, left. 오케이.
Stop.
Stop. 오케이.
This.
This. 아, 오.
Ah, yeah.
야.
Same.
Same.
This. Fast.
아, fast. 아, 오케이. 촉. 아, 오케이. 아, 오늘 말타기 마스터 했는데?
Yeah, good.
아, good.
Only one.
<laughs> 오, yes, here. Tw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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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함부로 척하지 마세요. 진짜 빨리 달린다. 무섭다. 초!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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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케이. 진짜 넓다. Very very. 와.
안녕하세요.
제가 마트로 왔는데 사장님과 해서 이제 추천받아서 몽골 맥주를 구매했습니다. 저는 이거랑 fresh berry 오렌지 맛 처음 봐서 이것도 같이 구매했습니다. 아.
오케이.
아, face. 어허.
За, хаалга юу вэ? Дэвшсэн мөр.
아, horse neck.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와우. 가족들 생각 많이 나네.
Souvenir shop.
아, let's go. 아, 한번 over look.
안녕하세요.
뭔가 추위에 강하게 생겼어. 오. This one.
Yes, 10,000.
Yes.
Thank you.
Thank you. Баярлалаа. <laughs> 와우, 독수리다. 아, Eagles Korean 독수리.
독수리.
Yes, 독수리. 아, 멋있다. 오.
어.
말 알아듣는 것 같다.
No, 독수리. <laughs> No, no.
<laughs> Wow. 오, 야, 생각보다 큰데?
Stop.
아, stop. 아, picture. 오케이. 오. 안녕하세요. 그래도 몽골까지 왔는데 그냥 가만히 숙소에 있기는 좀 아까워서 좀 돌아다니려고요. 초원 감성 너무 좋다.
사장님이 만둣국을 선물로 주셨어요. 감동이잖아.
Outside.
Oh, thank you. 와, <laughs> my card. 와, 큰일 날 뻔했다.
Mongolia people outside cold, You like.
Cold. 아, soup, soup. 아, Korean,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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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e. Korean, same, same. 그래서 뭔가 마음이 따뜻하다. 솔직히 안 챙겨줄 수도 있는데 이게 챙겨주는 게 너무 감사하네. 그래도 한번 더 cheers. 좀 다른데? 확실히? 아니, 원래 오늘도 구름이었거든요? 아니, 근데 이따가 사진 참고할게요. 별이 엄청 많아요. 와, 진짜 lucky Vicky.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한 잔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맥주랑 신라면 뽀글이 그냥 못 참고 제조했습니다. 아, 밖에 내놨었는데 진짜 시원하다. 미쳤다. 요런 느낌. 보글이 물 적게 넣어야 돼요. 와. 네? 밤사이 또 눈이 왔구만. 아니네, 눈이 오고 있네. 잠이 확 깨네.
또 선물로 이렇게 또 keyring 살라 그랬는데 살 필요가 없어요. 너무 이쁘죠? 진짜 진짜 lucky Vicky다 나는. 다행히 무사히 울란바토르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Food, хуушуур eat.
호쇼리?
Mongol lunch хуушуур.
Your one P 호쇼르.
You Хуушуур good.
This here. Eat. Oh, good. Oh, nice, nice. Oh. Mongolian food. Good. 울란바토르 가는 길이고요. 이제 테르지는 한동안 안녕입니다. 울란바토르 도착하자마자 길이 엄청 막힙니다. 야, 이 명성에답게 길이 엄청 막히네요. 아까 한국 사람이 계셨는데 여기가 주방 겸 이제 휴식 공간이라고 했습니다. 또 아까 한국 분이 커피 한 잔 내려주셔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것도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1번 방에 1번 룸입니다. 제가 오늘 쓸 방이고요. 좋은 방을 구한 것 같아요. View도 있고 너무 좋네요. 걷다 보니 몽골 정부청사까지 왔는데요. 여기 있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크고 멋있습니다. 뭐야, 결혼한다. 축하드립니다. 진짜 도시 느낌이 몽탄 신도시야. 둘러보고 올게요. 뭐가 많네.
어떤 유튜브에서 양말 꼭 사라 했는데 여기였나 보다. 낙타 양말. 사람들 가는 거 다 똑같네. 살까? 살까? 약간 어린이집 같은데 되게 이쁘다. 잘 돼 있어요. 아니, 아이스크림 가게들이 다 닫은 거 보니까 겨울에는 안 하나 봐요. 슬픈데? 아, 어쩌다 보니 영화관 안에 왔는데 여기 게임장이네요. 뭔가 잔돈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잘 왔다. 아니, 방금 현금 들어간 게 없어가지고 카운터 가서 물어보니까 와, 완전 오락실 감성 옛날 카드. <laughs> 미쳤다. 아, 아쉬운데? 안녕하세요. 어쩌다 보니까 백화점 안에 있는 마트를 오게 됐는데 온 김에 구경 싹 하고 가려고 그러려고 하고. 아, 뭐야, 뜨레주루. 와우, 이건 갖고 싶다. 라부부 맞나? 보드카. 야, 이걸 여기서 보네. 내 최애입니다, 제 최애. 고민하다가 결국은 그냥 비싼 거 샀어요. 어차피 보드카 좋아하지도 않아서 비싼 거 먹지 마. 맛있는 거 먹어야지.
들어와, 들어와, 이 씨, 들어와.
여기 허럭, 이게 허럭이거든. 판매 가능하면 이거랑 두 개를 해서 같이 먹고 싶은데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제발. 와우. 네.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안에 왕감자가 있어. 방금 허럭을 먹어줬는데 맛있어요. 되게 담백해. 약간 양념 안 친 갈비찜입니다. 딱히 그 냄새도 거부감 없었고 맛도 굉장히 있었어요. 다만 혼자 먹기는 힘듭니다. 두 사람이랑 같이 먹어요. 두 사람. 혼자서 못 먹어. 한국인 절대 못 먹어. 양 너무 많아. 야, 고기는 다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그 side dish로 나오는 그 약간 커다란 칼국수? 감자? 이제 그런 삶은 게 있는데 <laughs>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어? 오, 다르다. 맛있다.
Когэрэн гэдэг даавар ялгажтай үйлчлүүлэх гэнэ. За, дараагийн мэдээлэл рүү.
오늘 안에 갈 수 있으면 좋겠다. 제발.
Your photo. Okay, here? Okay. 1, 2, 3. 아, one more.
Нааш зураг авахгүй.
1, 2, 3. Okay, wait. Time has your picture. This is for you.
Thank you.
My friend.
Bye bye. Upstairs.
Yeah.
Department.
Oh, thank you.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곳이 또 외지였었는데 또 그냥 가주신 거 보면 또 좋은 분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제 몽골 친구 만들었습니다. 다음번에도 오면 저분이랑 contact해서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체크인하러 가겠습니다. 뭔가 막상 가려니까 아쉽다.